안녕하세요, 이렌공입니다. 오늘은 김수환 선생님의 코드 영문법에 대해서 리뷰를 드리겠습니다. 권규호 선생님 최소국어에 대한 리뷰를 어제 올려드렸었는데, 지금 공단기 내에서 가장 성장세가 빠르신 분이 국어의 권규호 선생님, 영어의 김수환 선생님, 그리고 행정법의 민준호 선생님, 이렇게 세 분이신 것 같은데, 그 중에 영어 김수환 선생님의 요약 기본서 코드 영문법입니다. 원래 코드 영문법의 작년까지의 포지션은 요약서의 포지션이었어요. 그런데 이 교재는 요약서만으로 보기에는 조금 다른 측면들이 있습니다. 어떤 측면이냐면, 개인적으로는 이 교재 그리고 강의의 포지션은 이제까지는 공무원 수험 시장에는 없었던 개념인 것 같은데, 실전서라고 보는 것이 조금 더 적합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유는 크게 이런 식이에요. 개념 자체가 굉장히 심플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 필요한 간단간단한 문제들도 있는데 이 문제의 양이 생각보다 꽤 많다. 그렇기 때문에 강의도 24강 플러스 마이너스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약간 기본서의 개념이라기보다는 실전서의 개념에 가깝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김수환 선생님의 커리큘럼을 따르시는 분들이라면 뭐 별도로 요약서를 구매를 하지 않으시겠지만, 지금 단계에서 약간 긴가민가한 상태로 코드형 문법을 시작을 하시는 분들은 요약서는 별도로 구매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유는 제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코드형 문법 요 교재를 구매를 하시고 강의를 수강을 하시게 되면 별도로 요약서를 구매하거나 요약 강의를 들을 필요는 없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장점 크게 세 가지, 그리고 아쉬웠던 점 하나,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이제 교재 구성인데, 전체 코드가 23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각 23개의 코드별로 세부 코드들이 케이스 분류가 되어 있고, 여기에 대표 문장들이 기출 OX로 들어가 있고, 연습 문장들이 마찬가지로 기출 OX도 있고 다른 곳에서 발췌해온 문장들도 있고, 총 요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미니북이라는 별책에다가 오답노트가 구성 양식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총 5개의 구성 요소를 가지고 있는 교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교재 굉장히 얇습니다. 얇은데 필요한 내용들은 다 들어가 있고 정말 군더더기들이 정말 많이 빠져 있어요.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요약서이기도 하고 요약서라기보다는 실전서에 조금 더 가깝다. 이유는 선생님께서 그 코드영문법의 컨셉 자체를 시험의 틀에 여러분들의 사고를 맞춘다가 전체적인 컨셉이었기 때문에 출제가 되는 패턴, 정답을 OX를 판별하는 과정을 교재의 이론에 담으셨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요런 구성으로 가지고 요런 5개의 구성 요소들을 가지고 코드영문법이 진행이 되면서 뭔가 실전적인 개념을 어떻게 가지고 갈 것이냐를 강의 수강하시면서 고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은 서술이 굉장히 심플하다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뒷부분에 가서 아쉬운 점이랑도 약간 연결이 되는데, 보시면 지금 코드 12라고 되어 있고 다시 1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게 메인 코드고 요게 세부적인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연결이 되는 코드들에 대해서도 일부 표기를 해 두셨고요. 여기 보시면 5-1, 4-1 이런 식으로 표기가 되어 있죠. 그래서 앞부분의 내용과 연결이 되는 부분들은 찾아서 볼 수 있게 장치들이 마련이 되어 있고, 필요한 내용, 그러니까 문제풀이를 위해서 필요한 내용들이 코드별로 구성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뭐 요약서들에서도 이런 내용들이 많이 다루어지고 이런 포맷으로 진행이 되는 것들이 있지만, 실제로 이 교재 구성에 이런 서술 형태의 가장 대표적인 교재는 수능 교재 중에서 어법끝 스타트라는 교재거든요. 요 교재는 고등학생들이 보는 교재인데 어법끝 스타트라는 교재인데 좀 비슷하다라는 느낌을 처음 교재를 딱 펼쳐봤을 때 좀 받았습니다. 이런 형태로 심플한 서술, 개념서이지만 요 책도 개념서거든요. 개념서인데 개념서지만 문제풀이에 필요한 내용들을 중심으로 서술을 최소화했고 필요한 예문들을 대표적으로 배치를 하는 방식으로 짜여진 교재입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앞에서부터 실전서라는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그래서 이것 자체가 기본적으로 공무원 영어의 기본서들을 봤을 때 뭔가 서술이 너무 너저분하다라는 느낌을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받아서 요 정도 서술, 코드형 문법에서 제시하는 요 정도 서술이 딱 적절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베이스가 있으신 분들은 강의를 굳이 듣지 않으셔도 여기 나와 있는 서술로만 공부를 하시더라도 충분히 독학도 가능한 형태의 서술이고요. 강의를 듣는다고 한다면 이 문장, 이 도식 각각이 어떤 의미를 나타내는지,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하고 문제풀이에 적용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들이 충분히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강의용 교재로서도 독학용 교재로서도 크게 손색이 없는 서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분량이 굉장히 얇거든요. 교재 페이지 나중에 확인해 보시면 알겠지만 분량이 굉장히 얇습니다. 그래서 그것 대비 연습량이 좀 충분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코드가 교재 소개에는 23개의 코드로 되어 있지만 실제 세부 코드를 다 합치면 102개입니다. 세부 케이스가 102개. 그러니까 전체 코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이동기 선생님의 100포인트랑 비교를 해도 크게 차이가 나지 않고, 제가 예전에 문법 요약서 교재 3개를 비교를 해서 보여드렸던 적이 있는데, 이 요약서에 나타나 있는 포인트의 개수는 선생님들이 뭔가 본인들의 분류 기준에 따라서 약간 개수가 플러스 마이너스 되는 것이지 뭔가 내용이 더 들어가고 덜 들어가고의 차이는 거의 없거든요. 한 10% 정도? 5에서 10% 정도만 차이가 있기 때문에 뭐 교재가 얇고 뭔가 숫자가 좀 작은 것 작아 보이는 요 느낌 때문에 내용이 빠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우려는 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내용 충분합니다. 그리고 각각의 세부 코드별로 대표 문장들, 그러니까 코드별 대표 문장들의 개수를 쭉 파악을 해보면 꽤 대표 문장의 개수가 많아요. 전체 244개의 OX가 구성이 되어 있고 각 코드별로 10개의 엑서사이즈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추가로 230개의 엑서사이즈가 들어가 있습니다. 합치면 474개 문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교재입니다. 문제풀이 양이 적진 않아요. 900제 같은 경우도 900제는 문제풀이 전용 교재이지만 전체 OX가 900개라고 한다면 그거의 기본서, 내용까지 담고 있는 기본서지만 474개 문장을 연습 문장으로 담고 있기 때문에 전혀 부족함이 없다라고 보이고, 어차피 김수환 선생님의 커리큘럼은 8분 컷이 바로 이어지기 때문에 8분 컷까지의 분량을 고려한다면 코드 영문법에 수록된 474개의 OX 문제가 적은 분량이라고 볼 수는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해설지는 이렇게 심플하게 구성이 되어 있긴 하지만 어느 부분을 어떻게 고쳐야 되는지, 해설은 어떻게 접근하는지, 그리고 그 해당하는 문장의 해석은 어떤지, 그리고 각 엑서사이즈가 이거는 전체 코드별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에서 세부 코드는 어디에 속하는지까지 표기를 해서 독학으로 하신다 하더라도 충분히 확인을 할 수 있는 정도의 해설지 구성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마지막 장점은 요약서의 역할을 하는 미니북이에요. 지금 제가 오른쪽에 요거는 교재의 이제 별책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코드 영문법 본교재의 내용을 그대로 가지고 왔습니다. 요 미니북에. 그래서 내용이 한 번 더 들어가 있는 교재이고, 나중에 이제 선생님께서는 오리엔테이션 보실 때 8분 컷과 함께 활용을 하시면 8분 컷에서도 이 세부 코드들을 언급을 해주신다고 하셨거든요. 그런 것들을 이제 문제를 풀면서 계속 찾아볼 수 있는, 발췌독할 수 있는 형태의 요약서입니다. 요거는 요약서예요. 그러니까 애초부터 서술이 심플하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내용을 그대로 미니북에 실어 놓더라도 요약서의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죠. 교재 자체의 포맷 때문에. 그거 자체가 별도의 강의를, 요약 강의를 추가로 듣지 않아도 되고, 기본 강의를 듣는 것 자체가 요약 강의를 듣는 것이 되고, 기본 교재를 구매하는 것 자체가 요약 교재까지 커버할 수 있는 역할이기 때문에 시간적으로도 금전적으로도 여러분들한테 많은 이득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미니북에는, 미니북 뒷부분에는 이런 식으로 문장을 써놓을 수 있는 칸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이거는 예를 들어서 여기 교재에는, 미니북 자체에는 이제 엑서사이즈에서 다시 볼 예문들을 찾아서 기록하고 틈틈이 복습을 해보라 라고 말씀을 써놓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요 작업은 2회독이라기보다는 조금 더 늘려서 어느 정도 시점이 됐을 때 보면 좋으냐면 3회독까지 했는데도 틀리는 문장이 있을 때 여기에 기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8분 컷을 하면서도 두 번에서 틀린 문제를 두 번에서 세 번까지 봤는데도 틀리는 문장들이 있으면 마찬가지로 여기에 기록을 해놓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요거를 기록을 해 놓으신 다음에 틈틈이 뭐 주에 10분 내지 20분 정도 시간을 내서 본인 3회독을 했음에도 틀리는 문장들을 기록해 놓은 거를 일주일에 10분 내지 20분 정도의 시간을 내서 그 시간 동안 볼 수 있는 양만큼만 계속 반복을 시험 직전까지 하다 보면 틀리는 부분이 현저하게 많이 줄어들 거예요. 그리고 내가 매번 놓치는 부분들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반복을 주기적으로 하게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정확도도 굉장히 올라갈 거고 비교적 적은 시간에 내가 부족한 전범위를 학습할 수 있는 형태의 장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약서이지만 이후 커리큘럼과의 연계성까지도 고려한 교재 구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김수환 영어 코드 영문법의 미니북 같은 경우에는요. 조금 더 정리를 하면 장점이 크게 세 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첫 번째는 서술이 심플하다. 그리고 두 번째, 473개의 OX가 들어있을 정도로 얇은 교재이지만 필요한 연습들을 충분히 대표적인 기출 예문들과 발췌된 예문들을 통해서 충분히 할 수 있다. 그리고 기본서지만 요약서의 기능까지 할 수 있으며 추가적으로 3회독 이후, 그러니까 다른 커리큘럼을 하면서도 오답 정리를 기본서 교재의 코드들과 연계해서 할 수 있게끔 마련이 되어 있다. 이렇게 크게 네 가지 쪼개보면 네 가지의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 요런 장점들 때문에 발생하는 단점, 이 단점까지는 아니고 약간의 아쉬운 점은 이거예요. 뭔가 약간의 진입장벽이 존재합니다. 이유는 저는 개인적으로 선생님께서 뭐 약간 교재를 다시 구성을 갈아엎을 만한 시간적인 여유가 없어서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라고 추측만 하고 있는데, 첫 번째가 수일치거든요. 첫 번째 포인트, 초반에 나오는 포인트가 수일치인데, 수일치를 하려면 뭐가 있어야 되냐면 기본적으로 관계사에 대한 이해가 기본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리고 접속사에 대한 이해도 필요해요. 뭐 상관접속사 이런 부분들 때문에. 그리고 구와 절에 대한 개념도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영어 문장 구조의 상당한 부분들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수일치에 관련된 문법 문제를 풀 수 있거든요. 수일치에 관련된 문제들을 풀 수 있는데 그게 기본서임에도 불구하고 첫 번째, 두 번째 코드로 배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 약간의 진입장벽이 발생합니다. 선생님께서 강의 중에도 구문을 한 번 정도는 한 상태에서 이 강의를 들으면 가장 좋다라고 말씀은 하셨지만 이 강의는 7월 달에 개강한 강의이기 때문에 7월 달에 개강한 강의이고 작년과는 다르게 요약서의 포지션이 아니라 기본서의 포지션이라고 한다면 이런 아쉬웠던 점, 이런 진입장벽이 발생할 수 있는 부분들은 애초부터 조금 보완을 하실 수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예를 들면 동사 파트부터 당겨서 올려오고 그리고 문장의 형식과 관련된 부분들 먼저 가지고 오고 그 다음에 준동사, 문법, 절, 관계사, 명사절, 복합관계사 요런 부분들을 배치를 하고 수일치를 제일 마지막으로 넘겼으면 어느 정도 이런 부분들에 대한 진입장벽을 낮추는 형태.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구문의 진도와 문법의 진도를 좀 연계시키는 순서로 요 문법 코드를 배치를 하고 강의를 구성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왜냐면 나중에 결국에 가서 수일치를 하게 되면 앞부분에 나와 있는 이 부분들도 다 복습을 자연스럽게 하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수일치를 가장 복합적인 문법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 수일치를 굳이 초반에 배치할 필요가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면 지금 공무원 강의 공단기에 계시는 이제 김기훈 선생님 같은 경우는 절반 정도 50% 정도까지 진도를 맞췄을 때 구문이랑 문법이 진도가 거의 같아지는 형태로 목차를 구성해 놓으셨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을 참고한다면 요렇게 배치한 문법 코드의 순서가 약간 아쉽지 않나. 아무래도 중하위권 영어 실력이 부족한 분들이 많이 수강을 할 문법 기본서 강의이기 때문에 그런 진입장벽이 발생할 수 있는 부분을 좀 예방을 했으면 조금 더 훨씬 더 좋은 강의와 교재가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씀인지 잘 이해를 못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조금 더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수일치에는 형용사 구와 절의 개념들이 들어가야 되고요. 이것들이 명사를 수식하는 부분에 대한 개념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상관접속사와 관련된 개념이 이해가 된 상태에서 수일치를 공부해야 수일치를 비교적 순조롭게 이해할 수 있는데, 이게 기본서 강의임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복합적인 개념이 담겨 있는 수일치가 앞쪽에 배치되어 있다 보니 약간의 진입장벽이 발생하니까 동사 구문 파트의 목차랑 문법 파트의 목차를, 문법 파트 목차 이 두 가지를 좀 싱크를 조금 맞춰서 동사부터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준동사, 보통 구문 강의들은 이렇게 시작하거든요. 동사, 준동사, 절, 그리고 기타, 이 순서로 진행이 되고 되는데 코드영문법도 이 순서대로 목차를 일부 맞추고 마지막에 수일치를 넣었다면 앞에 내용들을 다 복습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수일치까지 공부할 수 있는 형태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요거는 뭐 수험생 입장에서 크게 뭔가 고려해야 될 상황은 아니지만 아무래도 이 코드영문법 자체의 강의를 어려워할 수 있는 일부 공시생분들이 계실 수도 있고, 선생님의 뭐 조금 진입장벽이 낮아지면 아무래도 수강 대상이 넓어지니까 뭐 매출에도 약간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런 식의 구성을 가지고 있고 장점과 여러 가지의 장점과 한 가지의 아쉬운 점을 담고 있는 코드영문법 교재였는데, 개인적으로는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기본서 문법 강의들이 굉장히 부담스러운 경우들이 많거든요. 심우철 선생님의 합격영어 문법을 제외하고는 거의 대부분의 문법 기본 강의들이 다 무겁습니다. 김수환 선생님이랑 심우철 선생님, 김기훈 선생님 요 정도를 제외하고는 문법 강의들이 내용적으로도 굉장히 무거운 편인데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실전서라는 개념이 잘 녹아있는 문법 교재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께서 교재랑 강의를 선택하시는데 고민을 조금 덜어드리고 이미 선택을 하신 분께서 이걸 보신다면 그 선택의 확신을 조금 더 드릴 수 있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합격하세요.